I found a love for me. Darling, just dive right in and follow my lead. Well, I found a girl, beautiful and sweet. I never knew you were the someone waiting for me. 'Cause we were just kids when we fell in love, not knowing what it was. I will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네, 정말 오랜만에 방송을 켰네요. 네, 요즘 본캐 tier 좀 올리느라고 어 이제 프리시즌이 또 이제 삼 일 남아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좀 tier 좀 올리려고 좀 연습 좀 준비 좀 하다 보니까 많이 좀 늦었네요. 네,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여기 구간은 일단 플래티넘, 아니 골드 구간이고요. 네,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not give you up this time. Darling, just kiss
아, 그리고 어떤 분이 말씀하시기를 도벽의 장점이 뭐냐고 물어보셨는데 이따가 게임 진행하면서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e slow. Your heart is all I own, and in your eyes you're holding mine. Baby, I'm dancing in the dark with you between my arms, barefoot on the grass, listening to our favorite song. When you said you looked a mess, I whispered underneath my breath. You heard it, darling, you look perfect tonight. But I found a woman stronger than anyone I know. She shares my dreams. I hope that someday I share her home. I found a love to carry more than just my secrets, to carry love, to carry children of our own. We are still kids, but we're so in love, fighting against all odds.
I know we'll be alright this time. Darling, just hold my hand. Be my girl, I'll be your man. I see my future in your eyes. Baby, I'm dancing in the dark with you between my arms, barefoot on the grass, listening to our favorite song. When I saw you in that dress, looking so beautiful, I don't deserve this. Darling, you look perfect tonight.
자, 일단은, 어, 도벽의 장점이라고 소개시켜드리면은, 일단 아무래도 도벽으로 인해서, 어, 템을 좀 더 빨리 뽑을 수 있고요. 그리고, 어, 라인전 버티기가 쉽습니다. 네, 라인전 버티기가 괜찮아요. 네, 아무래도 근데 라인전을 버티기가 좋고 템도 빨리 나온다는 장점이 있는데 반면에, 어, 안 좋은 점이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잠깐만요, 렉이 좀 걸려. 안 좋은 점이 있으면은 조금 라인전에서 좀 약하죠. 아무래도 공격 속도를 좀 느리고. 근데 그에 비해서 일단 정밀의 집중 공격이 일단 좋은 이유는 라인전이 좀 강력합니다. 아무래도 싸움에서는 밀리지 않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그래서 저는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도벽 잭스는 아무래도 좀 다이아 이상부터 네, 사용하시는 게 좋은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도벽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어, 여러분들이 라인전을 조금 약하게 하면은, 어, 템도 빨리 나온다는 장점이 있고, 아무래도 공격력이 일단 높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좀 공격 속도를 버리고 좀 공격력을 높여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근데 도벽이 정말 좋긴 해요. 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 이제 높은 티어분들이 도벽을 쓰는 이유가 다 있죠. 그리고 잭스 카운터라고 그러면은, 만약에 저는 잭스를 뺏기면 저는 카르마를 합니다. 도벽 카르마. 어, 왜냐면은 도벽 카르마가 좋은 게 일단은 그 사인을 사, 그 궁을 키고 W를 키면은 피업이 돼가지고 버티기가 가능해요. 네, 일단은 라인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온을 좀 잘하나 보네요. 닉네임부터가 어우 쫄립니다. 일단 사이온같이 좀 탱커들 상대로가 진짜 도벽이 좋아요. 예. 아이고.
근데 탱커들 상대로는 진짜 집중력 힘들고 팰 수도 있긴 하지만 이럴 때 그냥 딜교 안 밀리니까.
내가
어, 딜교 안 밀리니까 이게 한번 깔끔하게 해주고요. 네, 와드 박으러 가네요.
시작이다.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카직스가 카정을 당한 걸 지금 발견했네요. <laughs> 음,
덤벼보아라.
도벽으로 계속 돈만 벌어줘도 손해는 아니에요. 일단 카직스 조심 좀 할게요. 아무래도 카정 당하다 보니까.
시작.
어이구 아파라. 아, 유성이다 보니까 좀 아프네요. 사이온도 육 렙 전까지는 그냥 반반 아니면 조금 밀리는 경향이 있어요.
공격 준비 완료.
그 점 좀 감안하시면서 육 렙 이후를 바라보는 거예요. 카직스 왔네요. 플래시를 뺐고요. 음, 같이 뭐 플래시 하나씩 빼는 건 나쁘지 않아요. 안 질 것 같은데 이거?
First Blood.
공격 준비 완료.
어이구 아파라. 저거 한번 피해주고. 어, 뭐야? 감전, 씨바. 음, 둘 다 플래시 뺐네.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살짝 좀 개씹소리인데? 음, 카직스 전멸까지 예측을 했는데 어우, 좀 세네요 카직스가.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이고 씨에스. 어우, 시작부터 힘들어.
내가 상대하지.
좀 힘들게 스타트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예. 미드 한번 펍을 먹었으니까 이제 좀 씨에스가 안 밀리면서 싸움 안 밀리니까 끝까지 들교.
덤벼보아라.
그리고 아무래도 도벽은 진짜 도벽을 잘 이용하는 게 좋죠.
덤벼보아라.
안 밀립니다. 네, 안 밀려요. 딜교 변형이다 보니까. 어우씨, 좀 빡세. 여기서 이제 갱 한번 더 당하면은 좀 이제 부들부들 거리긴 할 텐데 아직까지는 힘든 거 없으니까 라인 한번 쭉 밀어주고.
다음은 누구지?
템 차이가 좀 나네요. <clears throat> 레벨 자체에서 안 밀리니까 무난합니다, 이 정도.
공격 준비 완료.
둘 다 포션 다 먹었죠? 라인을 안 빠져도 상관없어요. 피해주고. 카직스 갱각 보여가지고 이거 와드 좀 하나 바꿔야겠다.
짜잔, 내가
돈 잘 벌죠? 음, 이 카직스 살짝 갱각이에요. 와드 팔았으니까 하나. 제 카직스 저기 밑에 맵 리딩 한번 하시고요.
시작이다.
맵 리딩이 가장 중요해요, top laner는. 아무래도 갱당하면은 진짜 힘들어지니까 게임. 카직스 왔죠? 한번 빼주고요. 아, 한 마리 더 먹으면 육 레벨이긴 한데.
내가 상대.
독강 한번 볼까요? 봤죠? 아까 플래시 빼가지고 빼주고 끝까지 때립니다. 잡고 포션 하나 먹고서 존나 뛰어오죠? 백 돌리죠? 어, 잡아주고요. 라인 한번 밀어야 돼요, 이거.
덤벼보아라.
어, 직스가 안 보이긴 하는데. 어, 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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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스.
공격 준비 완료.
어잉! 어. 어이구. 아이고, 좋습니다. 직스 노궁. <laughs> 음. <coughs> 라인 한번 좀 밀고 가려다가 더럽게 힘드네. 아이고, 이제. 아, 이거는 사지 말고 광휘의 검을 삽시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광휘의 검에 이거 두 개. 핑화까지 하나. 라인 반반이네요. 네, 이 정도면 라인 무난하고요. 템 차이 이제 좀 많이 나죠? 구백 원에 천이백 원. 저는 한 이천 원 정도.
덤벼보아라.
템 차이 좀 많이 나죠? 씨에스는 사십일 개 대 이십칠 개. 딜교해도 안 밀리니까 지속적인 딜교해도 됩니다. 이제 육 렙부터. 이제 육 렙 전에는 이 민 다음에 그 띄우기를 써버리면 조금 딜교해서 좀 밀리는 모습 보이는데 지금부터는 안 밀려요. 아이고 아파라 씨.
내 차례.
절대 안 밀리죠. 어, 스킬 다 맞고 싸워도 안 밀립니다. <clears throat> 아 맞다, 여러분들 마이크 좀 작으셨는데 마이크 소리 좀 켜드려야겠다.
내가 상대하지.
잠깐만요.
아, 아, 이거 좀 증폭으로 켜드릴게요. 아, 아, 아. 됐죠? 이제 스택 좀 모으고 싸웁시다. 피하면 잡았죠, 이거? 잡아주고요. 네, 깔끔하죠? 어, 뭐야, 존나 아파.
덤벼보아라.
도벽 터지니까. 아이, 까비 도벽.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스킬 빠진 다음에 들어가면은, 자, 사이온은 육 렙부터는 자, 저거 어차피 콤보 한번 빠지면은 그냥 두들겨 맞기 스킬밖에 없어가지고, 어, 사이온 상대는 육 렙부터는 갱만 조심하면 돼요, 이제. 아, 이거 미니언 길막. 이런 미니언 길막이 좀 심해져가지고 씨에스 먹기가 힘들어. 신발 원, 팔 분 삼십 초? 신발 나왔네요.
공격 준비 완료.
이제 이 정도만 해줘도 이제 라인전은 이제 제가 압박하죠. Bottom. 앞비전 썼죠? 바로. 바로 갑니다. 이거 그냥 앞에 있는 거 잡읍시다. 빼고요. 그냥 공소리는 너무 뻔하기 때문에 이런 거 공소리는
적을
그냥 도벽 한번 더 터트려주고.
더블 킬.
게임이 터졌네요. 예.
이제 내 차례다.
한 번 더 밀어주고. 어, 죽겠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살짝 빼주면서 다섯 명 다 잡았죠 방금 전에. 음,
덤벼보아라.
이 사이온 텔레포트 끊었고요. 아, 좀 라인 아쉽긴 하다. <coughs> 저 라인 원래 먹고서 집 갔으면 트포했었는데 그냥 도란 거 팔고 트포 삽시다.
덤벼보아라.
이즈리얼 올라왔네요. 음흠. 이런 식으로 사이온은 궁 키면은 텔포 좀 아껴놨다가 같이 써주면 돼요.
내가
이런 거 뭐 라인 복귀 할 수도 있었는데 이런 거 쓰지 말고, 이런 거는 라인 개꿀이죠. 음, 십 개꿀 라인.
내가 상대하지.
이즈가 왜 깝치를 거지? 어이, 무섭게. 왜 깝치죠 저거?
씨에스 먹는 척 하다가 응, 너 뒤졌어. 저거 어차피 비전 쓸 게 개뻔하기 때문에 쫓아가면은 잡을 수 있어요. 탐식의 망치라. 어, 탐식의 망치 약간 신비한 신발이라서 잡아주고요. 뭐합이죠? 음, 너무 뻔하죠 이런 거는. 음, 딱 봐도 이 날릴 게 뻔하니까 Q 날라가서 평타 바로 때리지 말고 뒤로 한번 좀 무빙 한번 쳐주고, 어, 포탑 좀 밉시다. Bottom 카직스 보이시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거는 빨리빨리 먹읍시다. 포탑은 빨리빨리 밀어주고요. 지금 뭐 로밍이면 로밍, 라인전이면 라인전 다 이기고 있죠? 근데 초반에 좀 죽은 게 좀 그렇긴 한데, 하하, 레벨도 삼 레벨 차이. 십이 분에 트포에 곧 있으면 거드라까지 나오겠네요. 음, 집 갈게요. <coughs> 신발은 웬만하면은 헤르메스 살게요. 어, 닌탑이 좋긴 한데 원래는 라인전에 빡세게 한다면 닌탑, 한타 바라본다 하면은 뭐 헤르메스 이런 식으로들 말씀하시는데 저는 한타 좀 바라보면서, 아니, 좀 못하네요 가지, 직스가. 골드 구간이긴 한데 bottom도 뭐 라인전 이기네요. 예. 이즈리얼 올라가고 지금 top 올라가는 이유는 그냥 밑에 애들 다 잘하니까 top 계속 밀어줍시다. 이럴 때는 뭐 꼭 이렇게 막 쓸모없이 막 내려가서 같이 막 용을 챙겨준다든가 이런 거는 반반 갈 때 얘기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게임 아예 이길 때는 어? <laughs> 팀 바로 뒤지는데? 진짜 그냥, 그냥 이럴 때는 그냥 라인 쭉 밀어주면서 정글 좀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더 나아요. 아, 미니언 어디까지 가? 사이온 피 별로 없죠? 아이고, 미니언들 막 스킬 다 빨았죠? 이럴 때 잡는 거죠. 음. 잡아주고요. 스킬 다 빠졌는데 들어오면은 뭐 봐봐, 이게 사이온이 안 좋은 게 저런 식으로 스킬 다 빠지면은 할 게 없어요. 잭스는 지속딜이고 사이온은 한방딜이라서 저런 식으로 스킬이 다 빠지면 할 게 없죠.
나미는 뭐죠? 뒤지러 왔나요? 무빙 끝까지 쳐주고. 아, 플래시까지 빼버리네.
제압되었습니다.
원래 더블유 쓰면 잡는 건데. 나미가 뭐 먹었으니까 상관없고요. 거드라까지 이제 뭐야 천백 원, 구백 원 정도 남았네요. 좀 템, 템 뽑는 십사 분에 칠 킬 먹어가지고 템 뽑는 속도가 엄청나죠. 음, 애들도 뭐 다 잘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top을 계속 압박을 해주면은 아무래도 사이온 혼자 막으면은 계속 솔킬이 나니까 어, 적팀이 도와주러 계속 와요. 근데 뭐 도와주러 온다고 해서 뭐 내가 뭐 하나하나 하나 못 잡고 죽는 게 아니기 때문에. 카직스 여기 있죠. 이런 식으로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밑에 물렸네요.
이제 내 차례다.
플래시까지 빼네요. 예. 직스, 카직스 조심할게요. 바로 잡아주고요. 쌍버프 게이드. 음, 이 안 쓰면은 그냥 바로 잡아줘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딜 값이냐. 이런 식으로 이렇게 top 압박만 해줘도 적팀은 계속 혼자는 못 막으니까 어, 잡아주고요. 이렇게 혼자 막으면 어차피 뒤집게 뻔한데 뭘. 빼주고. 어, 이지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슬슬 와드 하나 박아주고. 미니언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뭐 십육 분에 top 이 차 포탑 끝내주고요. 뭐 제가 top에서 산 건 아니죠? bottom도 로밍 한번 갔다 오고 bottom, top에서만 산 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나미 살짝 내려오는 각 보이는데 이거 한번 대기 한번 해볼까요? 그치, 내려오죠 딱. 와, 와드야. 어, 와드면 좀 와드 타기 <coughs> 한번 빼주고요. <laughs> 귀엽죠 애들? 이렇게 얼굴 한번 보여주면 못 들어와요. <laughs> 예, 구 킬 먹고 템 차이가 얼마나 많이 나는데. warding이야 여기? 아, 씨. 돌아가면서 한 대씩 때리네요. 기분 나쁘게. 음. 존나 기분 나빠. warding이었구나. <clears throat> Warding 언제 박아놨냐? 십육 분에 이 코어까지. 음, 지리죠? 이제 이거 팔고 루비 수정 사면은 다음 템은 그 뭐야, 이거 할게요. 스테락 도전. 이제 bottom 내려가서 힘 좀 써주고. 아무래도 아이번이다 보니까 조금 정글 이런 거 챙기는 게 좀, 오브젝트 챙기는 게 좀 느리긴 하네. 어.
좀 위쪽으로 갈게요. 위쪽으로. 혼자 십삼 레벨이죠. 음. <coughs> 저, 저 다음으로 높은 게 십이 레벨, 십일 레벨이네요. 공 빠졌죠, 얘? 잡아주고요. 그냥 다이브. 대가리 안 돼? 잡아주고요. bottom도 쭉 압박 넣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oughs> 적, 적팀 아무것도 못하죠? 뭐야 이 새끼들. 그냥 쫄아서 비전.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바로 플래시 한번 써주고. 어, 나 나미궁? 나미궁까지 살짝 예상 못했는데. 어 하지만 네, 잘 빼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세 명 어그로 끌어주면은 뭐 미드 이런 식으로 이득 봐주면은 음, 나쁘지 않죠. 어그로 끌어주는 의, 의미가 있잖아. 이러면 이런 식으로 세 명 잡아주고 미드 일 차 밀고 뭐 직스도 한번 따고, 뭐 직스, 직스 따는 것까지 예상 못했는데 이런 식으로 압박 잘해주네요 팀들이.
파괴했습니다.
음. 잘해주네요 애들이. 씨에스는 좀 많이 못 먹었네요 제가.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나 뭐 따네. 미니전 하나 먹지. 핑 한번 찍어주고. 근데 아이번 <coughs> 아이번 같은 저런 챔피언은 조금 어 그런 게 있죠. 아무래도 좀 만나면은 나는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 음, 아무래도 조금 라이너들이 잘해줘야 좀 빛을 발하는 챔피언이라서 음, 그런 게 좀 있어요. 라이너들이 좀 잘해줘야 좀 아이번도 좀 힘이 나는 그런 게 있는 챔피언이라서. 뭘 봐? 어, 뭘 봐? 어흥 한번 해주면은 아무것도 못하죠. 그냥 들어가 마라 그냥. 어이구 무서워라. 어이구 무서워라. 진짜 도주기 하나는 진짜 끝내주죠? <laughs> 어, 와드 두 개만 있어도 그냥. 어이구 살짝. 야, 씨. 카타리나가 너무 세네요. 어, 카타리나가 너무 잘 컸다. 안 도와줄게요. 귀찮아요. 어, 서렌 나왔네요. 이십 분 칼서렌? 네, 이렇게 서렌 지리 쳐주고요. 이십 킬 중에 십 킬 절반 먹었네요. 킬 딱. <coughs> 음, 게임은 무난하네요.
음, 카타리나 잘했다. 어, 여정을 준비하라? 이건 뭐야 이거는? 와, 파랑 점수 삼백 개. 이번에 좀 많이 줄은 것 같은데? 어, 최초 보상까지. 잭슨이 왜 이렇게 쌤? 아, 사이온님 수고했어요. 음, 수고하셨습니다. 돈 혼자 만천원, 만이천원 벌었죠? 네, 딜량은 음, 딜량은 뭐 보이시죠 여러분들? 돈, 돈이? 음, 사이온님 죄송합니다. 어, 부캐예요. <laughs> 어, 네, 일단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